우리가 다 아는 레스터 레븐슨 선생님의 에, 명언 구십구 가지가 시-, 이 인터넷으로 많이 회자돼서 다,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그중에 첫 번째 내용에 대해서 오늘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얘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불쾌하게 듣는 그 <laughs> 말 같은 거를 가만히 분석해 보면 단지 고막을 울리는 소리 에너지에 불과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 소리를 듣고 판단을 하고 계산을 하고 비교하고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열받아요. 따지고 보면 그거 그냥 무시해도 아무것도 아닌데, 만약 내가 다른 생각을 아주 골똘하게 하고 있는데 누가 나를 욕해봐야 나는 그 생각을 듣지도 못했어. 그럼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또 내가 너무 기뻐. 너무너무 행복한 순간인데 누가 내 험담을 한다거나 누가 나를 뭐 평상시가 또 화가 날 만한 일을 말을 했다 하더라도 내가 들어봐야 아무런 나한테 영향을 못 미쳐요. 또 한 가지는 내가 진보해가지고 정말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으로 내가 <laughs> 지붕 위에 올라가는 존재가 됐어요. 밑에 사람이 아무리 떠들어도 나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지 않아. 그거 가지고 화가 안 나. 왜? 내가 아주 너무나 기쁜 상태에 있기 때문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 조그만 에너지가 우리를 영향을, 나쁜 영향을 주도록 그냥 내버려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냥 받아. 흘리고 말아. 이쪽 귀로 들었다 이쪽으로. 부처님이 그걸 잘 하셨잖아요. 이교도가 와가지고 그렇게 욕을 하고 막 난리 쳐도, 근데 옆에서 보던 제자가 가서 그 사람을 막 혼내려 그러니까 오히려 부처님이 자기 제자를 혼을 냈어요. 야, 너 참, 너 나한테 뭐 저 사람이 저런 말 정도 했다 그래가지고, 어? 저 사람 너 죽이겠다. 또 수행자가 어떻게 그렇게 하냐. 어떤 사람이 수, 선물을 가져왔는데 선물을 내가 받지 않고 그냥 바깥에 내놓으면 누구 거냐 그게. 도로 그 사람 거 아니냐. 그런 것이다. 나는 아무런 영향을 안 받았다. 저 사람이 아무리 얘기해봐야. 근데 왜 그런 것에 열받아가지고 그렇게 분통을 터뜨리고 사람을 죽일 것처럼 그렇게 눈을 부라리고 욕을 하고 그러느냐. 그렇게 하지 말아라 하고 말씀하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것 생, 말은 쉽죠. 아주 못 알아들을 말이 아니에요. 그죠? <laughs> 또 내가 자동차 타고 가다가 누가 탁 끼어들어가지고 내가 죽을 뻔했어. 그럼 나도 모르게 욕이 튀어나오잖아요. 그런 거가, 그런 걸 잘 처리하는 게 쉬운 것 같지만 정말 잠재의식 속까지 깊숙이까지 다 이걸 제어하지 못하면, 확실하게 이해하고 내 나를 수없이 단련시키지 않으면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저도 자인합니다. 저 제가 뭐 급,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을 때 완벽하게 누가 뭐 뭐라는 데서 욕도 안 나오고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죽을 것 같아도 말 안 하고 이렇게 있을 그런 처지는 못 되는 사람입니다, 사실. 그래서 이 레스터 레븐슨 선생님의 첫 번째 구십구 가지 중에 첫 번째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주 작은 소리 에너지를 가지고 그 제가 이제 무슨 좀 잘못된, 뭐 별로 잘못된 것도 아닌데 여자들은 그렇게 굉장히 그런 걸 가지고 신경을 써요. 뭐 목욕탕에 물이 떨어졌다고, 뭐 또는 뭐 변기를 올려놓지 않고 소변을 봤다는 둥 이런 거 가지고 그냥 엄청나게 뭐라고 막 퍼붓, 퍼붓고 그럴 때 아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버린다. 저 소리 에너지가 나를 괴롭힐 수 없다라고 계속 속으로 외워요. 그리고 그냥 못 들은 척 들, 들어도 그냥, 그냥 미안해 그 정도 한마디 얘기하고 아무 대꾸 안 하고 그냥 계속 이 귀로 듣고 저 귀로 흘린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 말씀처럼 하려고 노력했는데 쉽진 않지만 그렇게 하다 보면 또 그것도 안 되면 그냥 밖으로 나가서 돌아다녀요. 삼십 분만 돌아다니다가 딱 들어오면 이미 이제 그 감정은 다 소진됐죠. 뭐 대상이 없는데 욕해봐야 뭡니까? 그렇게 변하더라고요. 그게 쉬운 것만은 아니지만 정말 끊임없이 노력해 훈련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내가 서로 누가 뭐라는 걸 가지고 막 싸운 다음에 가서 염불한다고 그래서 염불이 잘 될까요? 잘 안 됩니다. 왜? 그건 호르몬 작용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 두뇌 속은 황금색 물질과 검은색 물질의 구름과 빛과의 관계처럼 하나가 우세하면 그것이 다 점령하지 이게 동시에 같이 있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감정을 상하지 않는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순발, 그 사람이 아무리 가슴 아픈 소리를 해도 내 귀를 울리는 소리 에너지에 불과하다고 생각해버리는 것입니다. 그게 쉽진 않아도 그렇게 해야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별거 아닌 걸로 넘어가면 그냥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먼저 번에도 어떤 아주 좋지 못한 성향을 가진 선배 교사가 심한 욕설을 하면서 저한테 뭐라고 그랬지만 제가 그걸 아무런 감정에 동의 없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듯이 흘렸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아주 부드럽게 이 대화를 끝냈어요. 그때 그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 인욕했다는 그 이렇게 뭔가 넘어서 장애물을 넘어선 것 같은 극복했다는 그런 쾌감이 오히려 있더라고요. 그런 거 한번 훈련해 보십시오. 굉장히 진보하는데 바람직합니다. 이런 상태를 훈련하면서 연, 염불을 계속해야만 진짜 진보하는 사람이 될 것이고 상대방의 건네는 말과 표정은 항상 부드럽고 따뜻하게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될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사람이 듣는 말만 화를 안 낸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정말로 정말로 다른 사람에게 건네는 말과 표정은, 그래서 항상 보면 이렇게 싸움하는 거 보면 있잖아요. 부부가 싸움하거나 뭐 부모와 자식 간이나 하여튼 친구들 간이나 이웃이나 다 분란이 일어나는 거 보면 큰 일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닙니다. 억양, 표정, 태도. 실제로 말의 내용은 별거 아니에요. 말의 내용 가지고는 칠 퍼센트밖에 차지 안 한다고 제가 얘기했죠. 구십삼 퍼센트나 되는 것은 다 억양이나 태도나 눈빛이나 표정이나 이런 거라는 것입니다. 흥 하고 뭐 깔보는 듯한 표정, 무시하는 듯한 거, 또 악수하면서 쳐다보지도 않고 인사했는데도 받지도 않고 뭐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떤 상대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내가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그런, 않고 그냥 덤덤하게 넘어갈 수 있는 그 마음 상태를 유지한다는 것. 정말 훈련을 많이 해야 될 내용입니다. 가정에서 훈련하기 가장 좋죠. 부부간에 또는 부모 자식 간이나 또는 형제들 간이나 정말 누가 뭐라 해도 전혀 흔들리지 않는 마음가짐을 갖는다는 것을 훈련하면서 염불하시면 정말로 큰 선-, 성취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잖아요. 이것이. 이게 어떻게 쉬운 말이라고 생각합니까? 이 말을 가지고. 아, 이 말이야 지금 못 알아들을 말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지만 실제로 살면서 이것을 실행해 본다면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매일 아침에 테니스를 치는데 아주 중요한 포인트야. 그런데 거기서 결정적인데 쉬운 공을 실수하면 나도 모르게 아이쿠 하면 소리가 나와요. 근데 그걸 안 하기로 했어요. 너무 시끄러우면 옆에 있는 그 저 민가에서 애기 키우는 집에서 <laughs> 민원을 제기하고 막 그러는데 그때 나도 모르게 소리가 나와. 그걸 멈추려고 노력했는데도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것이. 그 나도 모르게 소리가 나오는 것. 그게 나도 모르게 화가 나는 거나 나도 모르게 저렇게 다른 사람이 얘기한 걸 가지고 감정이 상하는 거나 똑같은 거죠, 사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훈련을 해야 되는, 되는구나 하는 것을 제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재의식 속까지 완벽하게 청소를 하지 않으면 죽을 때 어떻게 보장을 하겠습니까? 염불을 너무나 많이 해가지고 잠재의식 속까지 침투돼가지고 언제든지 그것이 세팅이 딱 돼 있어야지 죽을 때 아주 스스럼 없이 바로 죽는 순간에 반야용선이 와서 그냥 바로 배에 올라타서 그냥 전혀 아플 새도 없이 그냥 극락왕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영안이 열린 사람들이 보면 반야용선이 오면 애들은 쉽게 올라간답니다. 애들은 순수하니까. 또 동물들도 아주 쉽게 올라간대요. 동물들도 순수하잖아요. 근데 사람, 특히 나이 많은 사람들은 올라갔다 떨어지는 사람도 있고, 겨우 힘들게 올라가는 사람도 있고, 오죽 매달려서 가는 사람도 있다 그랬죠? 악착보살이라고. 그 정도로 어렵다는, 그게 다 집착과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불쾌한 말을 했을 때 그 말에 반응하고 항상 대응하고 열받고 이렇게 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게 결코 쉬운 말이 아니고 반드시 우리가 해결해야 될 큰 숙제 중에 숙제라는 것을 아셔야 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